자, 우리 김시습의 금오신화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호는 매월당 이렇게 보면 되겠고, 굉장히 어려서부터 글을 잘 지은 신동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세조가 단종의 왕위를 빼앗자 비분강개하여 승려가 된 다음에 전국을 방랑하였다. 자, 경주 금오산에서 금오신화를 지었다. 이렇게 내용을 봐주고, 자, 우리 금오신화에 나오는 작품 5가지. 자, 만복사 저포기는 남원에 사는 노총각 양생이 만복사에서 부처님과 저포놀이를 해서 이긴 결과 한 처녀와 사랑을 나누었는데 그녀는 수년 전 왜구에게 죽은 처녀의 환신이었다. 그러니까 좀 전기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생규장전, 개성의 이생은 최랑과 사랑을 나누다가 부모의 반대를 극복하고 혼인을 하게 되는데 홍건적이 들어와서 가족이 흩어지고 최랑은 죽게 된다. 홀로 나를 피했던 이생 앞에 아내가 나타나 며칠 동안 행복하게 살다가 다시 헤어지게 된다. 자, 그래서 이 두 작품은 명혼소설로 봐주면 되겠습니다. 자, 죽은 사람이 다시 돌아와서 같이 함께 하게 되는 소설을 우리가 명혼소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취유 부벽정기, 홍생이란 사람이 평양의 부벽정에서 취흥에 겨워서 시를 읊던 중 기자 조선시대에 죽어서 선녀가 된 기씨녀를 만나서 하룻밤을 시로써 즐기다가 그녀가 떠난 후 병이 나서 죽었는데 그도 신선이 되어서 하늘로 올라갔다. 자, 취유 부벽정기도 자, 명혼소설과 목류소설의 성격을 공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남염부주지, 경주의 박생은 유교에 심취하여 불교와 무속, 귀신 등을 부인하였는데 꿈에 남염부주라는 지옥에 가서 염황, 염라대왕을 만나서 귀신, 왕도, 불도에 대하여 문답을 한 끝에 염황이 그의 박식에 감동하여 왕위를 물려준다. 자, 그 후에 그는 죽어서 남염부주의 대왕이 되었다. 이런 내용. 자, 용궁부연록, 글재주에 능한 고려시대 개성 한생이 꿈속에서 용궁에 초대되어서 신축 별궁에 상량문을 지어주고 극진한 환대를 받고 많은 선물을 받아가지고 돌아왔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김시습의 금오신화는 전부 전기적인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생규장전의 전체적인 줄거리 내용 확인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생이 최씨와 만나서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었고, 자, 부모의 반대를 극복하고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과거에 급제도 했고 홍건적이 쳐들어와서 가족이 풍비박산이 되었다. 자, 이생 홀로 몸을 피해 달아났으나 최씨는 미처 피하지 못하고 홍건적에게 대항하다가 정절을 지키다가 죽임을 당한다. 자, 규장은 담안을 엿본다. 담안을 엿본다. 자, 이 작품은 두 남녀가 자유로이 사랑을 맺는 데서 시작된다. 그러나 엄격한 유교 질서 지배를 받는 사회에서 이런 자유연애는 시련을 동반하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이 작품의 주인공들은 만남, 시련, 이별이 거듭되는 복합적인 구성을 하고 있다. 주인공들 사이에 일어나는 세 번의 시련은 다음과 같다. 첫 번째, 자, 부모의 반대가 있었습니다. 부모의 반대로 인해서 헤어진다. 두 번째, 부인의 죽음으로 인한 이별이 있다. 여기서 홍건적의 난 때문에 이별하게 되죠. 자, 세 번째, 생사의 분리에 의해서 갈라진다. 자, 이 세상의 이승의 이생과 그 저승에서 온 최랑이 일시적으로 결합하지만 영원할 순 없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영원한 이별을 맞이하게 된다. 자, A에서의 위기는 부모의 사랑으로 극복이 되어서 두 사람은 혼인을 하게 됩니다. 자, B의 위기는 현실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절망적 상황이다. 최 씨가 죽음을 맞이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작가는 초현실적 환상적 만남, 현실계와 영계의 결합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이 어려운 상황을 극적으로 해결합니다. C에서의 시련은 자, 이생의 죽음으로 결국에는 파국에 이르게 된다. 자, 주제는 생사의 경계를 초월한 간절한 소망과 사랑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전기적 성격 내용을 한번 보면, 자, 현재 전하는 금오신화는 만복사 저포기, 이생규장전, 취우부벽정기, 남연부주지, 용궁부연록 이렇게 5편의 전기소설로 짜여진 작품집이다. 자, 전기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천상, 지옥, 용궁 등에서의 기괴한 사건이 흥미있게 전개되는 양식이다. 현실과 초현실을 구분 없이 일원적으로 인정하는 구조이다. 이러한 구조는 현실적으로 실현되기 어려운 인간적인 욕구를 비현실적 시간과 공간에서 해결할 수밖에 없는 전근대적 사회의 한계를 극복하는 하나의 방법이다.
자, 우리 구성상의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인공들이 뛰어난 재능과 감성을 지녔으면서도 현실의 뜻을 펼치지 못하고 있다. 2번, 자, 일상적 경험의 세계를 넘어선 신비로운 상황 및 사건 요소가 많다. 3번, 인물이나 지명, 시대적 배경 등이 우리나라를 배경으로 한다. 4번, 이야기 곳곳에 많은 시가 삽입되어서 주인공의 심리적 정황을 극대화한다. 자, 작품에 나타난 작가적 현실을 보면, 자, 낭만적 환상이나 꿈을 통해서 현실적 요구와 사회적 이상을 성취하고 있다. 자, 현실과 이상 사이의 갈등 속에서 은자, 우리 숨어 사는 사람으로서 일생을 보낸 작가 김시습의 생애와 밀접하게 관계된다. 김시습은 자신이 고뇌하고 있는 현실적 갈등을 환상적, 초현실적 시공을 이용해서 예술적으로 승화시켰다. 이렇게 이해해주면 되겠습니다. 우리 문학사적 의의를 보면, 자, 금오신화는 우리나라 최초의 한문 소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되겠고, 인귀 교환. 자, 이 사랑과 귀신이 같이 나오는 그런 내용이죠. 인귀 교환 설화와 같은 전래 설화 문학을 계승하고 있고, 명나라 구가 쓴 전등 신화를 수용했다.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보면 되고, 소설이라는 양식을 처음으로 선보였다. 이런 것들이 문학사적 의의가 됩니다. 자, 그런데 그 명나라 구의 전등신화는 설화적 수준에 머물러 있다라고 볼 때 김시습의 금오신화는 소설의 단계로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작품을 이해해 주면 되겠습니다.